What's in my 냉동실? 냉동실 어떻게 이쁘게 정리해요? 여기 뭐 책장인가? <laughs> 이런 게 제철 음식이에요. 골뱅이. 일호가 먹던 찐빵인데 이게 언제 건데 이거, 이건 버려. <laughs> 항상 사두는 게 있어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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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어, 나도 백하고 싶다. 나도. <laughs> 든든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무거워하시죠? 외로우셨어요? 우울하셨어요? 짜증나셨어요? 그래서 어떤 분이 저한테 유라 씨는 우울할 때 어떻게 푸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답변 드렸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으면 그냥 쉬고 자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서 푸세요. 그래도 안 풀려요. 예. 그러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예. 아유, 난 또 우아하게 What's in my bag 이런 거 하려고 그랬는데 나는 백은 좀 아닌 것 같아. 왜냐하면 백에 별로 뭐가 없어요. 선풍기, 지갑, 돋보기, 단백질, 네, 이런 거 막. 그래서 저는 그냥 여러분이 워낙 또 궁금해 하시길래 그래, 내가 내 전공은 이쪽이지. What's in my 냉동실. 아이 막 어렸을 때 키울 때 이것저것 막 할 게 많으니까 그냥 막 쌓아놓고 정리 안 되고 어디에 뭐가 처박혀 있는지 모르고 막 이러, 이랬던 시절 저도 있었죠. 근데 결국은 나한테 많은 일을 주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거를 알고 나서부터 진짜 버릴 건 버리고, 자, 버릴 건 버린 다음이 문제인 거예요. 어떤 걸 집어넣느냐에 대한, 냉동고에 뭔가를 둔다는 거는 다음 요리를 하기 위한 전초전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보관하느냐에 따라서 음식을 차리던 뭘 할 때 얼만큼의 수고가 덜어질 수 있는지도 이 보관에서 승부가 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그런 걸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나눠보는 그런 시간. What's in my 냉동실. 여기는 그냥 대충 기본적으로 굵직굵직한 거 넣어놓는 냉동실. 그다음에 여기 붙박이 냉동실이 원래 좀 조그만 게 하나 있고, 거기는 매일 꺼냈다 집어넣었다는 짜증나는 거 막 이렇게 넣어놓는 거 있고, 서랍식으로 이렇게 넣어두는 냉동실 또 한 대 있어요. 식구들이 주로 잘 먹는 거. 잘 먹는데 제철에 나서 미리 좀 쟁여둬서 다음 달에도 꺼내 먹고 할 수 있는 것. 이거 가지고 가야 되겠다.
우와!
알이 익으면 이렇게 다 풀어졌잖아.
음, 익으면 다
이대로 풀어지잖아. 이렇게 신선하게도 끓이지만 혼자 몇 마리 사다가 알 냉동실에 놔뒀다가 냉동실에 놔뒀다가 혼자 <laughs> 이렇게 얼린 거 썰어가지고 김치찌개에다 훅.
음, 넣어서.
그 다음에 떡국은 꼭 설날에만 먹는 거 아니라 떡국 먹고 싶을 때 있지 않으세요? 떡만둣국? 저는 떡만둣국이 가끔 땡겨요. 그럼 나는 떡국떡 사다 냉동실에 놔둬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좀 아, 요즘 같은 경우에 특히 좀 내가 좀 미리 사다 놓으면 덜 수고스럽겠다, 사러 나가지 않아도 되겠다 하는 품목들을 좀 정해서 갖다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일회용 마, 만두 같은 거, 예. 오, 좋아하는 만두 냉동식품도 저 있어요. 남편이랑 가끔 만두 튀겨서 와인 한잔 할까? 이럴 때 바로 <laughs> 튀겨서 먹기도 하고. 제가 냉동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리는 뭐 그다지 냉동실 어떻게 이쁘게 정리해요. 여기 뭐 책장인가? <laughs> 이렇게 그냥 대충. 음. 아, 이거 제가 엊그저께 인스타그램에 올린 거. 불고기 삼 일치에서 하나는 먹고 두 개. 요거는 삼 일 안에 다 먹을 거. 요렇게 해놓으면 삼 일 동안 안 해도 되잖아. 예, 일주일까지는 괜찮거든요. 핏물 빼놓은 사태 같이 샀어요. 그날 사태로 국물 내갖고 김치찌개를 끓이던가, 예, 떡국을 한번 끓여 먹던가 그러려고 이거 사태 물 빼놨어요. 고기는 저는 지금 여기 발그스름하죠. 미리 사다가 안 해놔요. 생선은 제철이 지나면 못 먹는 생선이 있을 수 있어서 생선은 넣어놓지만 고기는 우리가 아무 때나 나가서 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 한 달 넘지 않게 고기는 미리 사다 안 두시는 게 더 좋아요. 미리 좀 많이 사다 놓고 양이 좀 많은 거, 안 움직일 건 아래층, 뺐다 꼈다 하는 건 중간층. 아래층은 이게 누가 사다 놨어 또 언제 사다 놨어. 굴비 이렇게 한 개 한 개 개별 포장해서, 이런 게 제철 음식이에요. 골뱅이 나오는 철에 골뱅이 사서 바로 이렇게 얼려놓으면 골뱅이 국수 여름 내내 비벼 먹을 수 있으니까. 제가 만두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엄마 함경도 만두 두 알씩 끓여 먹어라. 근데 엄마가 이렇게 주신 만두. 여기는 너무 맛있는 떡집에서 떡이 왔어요. 그래서 바로 얼리세요. 전날 놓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말랑말랑 말랑 개별 포장으로 제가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해놨어요. 예. 송이 어느 날 선물 줘 하나씩 꺼내가지고 필요할 때마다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냉동실에서 보관하면 너무 좋고, 싸게 살 수 있을 때 소라 저 구십 개 샀어요. 구십 개 다 삶아서 깠어요. 그렇게 해놓고 나니까 아무 때나 꺼내서 소라 밥부터 뭐 솥밥부터 다 해 먹을 수 있어. <laughs> 그 다음에 이거는 오징어 볶음하려고 강원도 갔을 때 맛있는 오징어 사다가 이렇게 놨고요. 떡국떡 반씩 먹고 반 또 놨고, 끓여 먹고 싶을 때 떡국 끓여 먹어요. 군만두 <laughs> 멸치 아무 때나 똥 따서 바로 볶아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홍합 같은 거. 그래서 요 정도 한 봉지 정도 사고, 대체육 어, 완자 뭐 이렇게 해서 먹을 수도 있고, 내가 라구 소스 같은 것도 만들 수도 있고. 대체육은 앞으로 더 중요한 시대가 이미 왔어요, 여러분. 골고루 그때그때 쓸 거 다 한두 개씩이죠. 많지 않아요. 냉동실 깊은 거 너무 싫어. 쑥 터널처럼 들어가는 거 맨 뒤에 뭐가 있는지 몰라. 얘는 닭육수. 카레 같은 거 끓일 때 물로 쓰고요. 닭육수 같은 거 치킨 스톡 쓰는 거보다 그런 게 훨씬 맛이 부드럽고 좋거든. 가끔 어디 좋은 데 시장을 보러 가게 됐을 때 뭐 채수나 닭육수나 이런 육수류가 있으면 저 몇 개 사갖고 와서 집에다 놔두면 요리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돼요. 근데 저는 제철 음식 중에서 수산물 쪽이 좀 많아요. 식구들이 하, 수산물을 좋아해. 그리고 수산물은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제가 요리를 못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생으로 된 생선을 바로 튀기거나 구우면 살이 다 떨어져요. 한번 냉동을 시켰다가 하면 굴비도 살이 톡톡 떨어지지만 살이 이렇게 막 흩어지는 게 좀 덜하니까 요리하기가 훨씬 편하고. 자, 이제 냉장고 또 문을 좀 쉬어주고 또 한번 다시 열게요. 오, 이거 뭐야? 어머, 이거는 우리 일 호가 먹던 찐빵인데 이게 언제 건데 이건 버려. <laughs> 이런 건 버려야지. 이런 건 버려야지. 언제 갖다가 또 쑤셔 박아놨어. <laughs> 냉동실은 쑤셔 박아 놓는 곳이 아닙니다. 그리고 집어넣어놨으면 기억합시다. <laughs> 저 이것도 항상 넣어놔요. 네, 문 닫고 얘기해도 되겠다, 이거는. 이건 제가 독일 슈투트가르트 갔을 때 정말 큰 농수산물 시장이 있는데 다 허브예요. 다 허브. 진짜 매콤하게 요리할 때 그냥 고추보다 훨씬 맛있어요. 칠리. 많이 사갖고 왔는데 다 쓰고 이제 이거 다 쓸 때쯤 여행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기도해야지. <laughs> 이거 다 쓰면 다시 갈 수 있어. 여기는 불하고 제일 가까운 곳이라 요리를 하다 남은 건 휙 갖다 집어넣어 놓고 다음날 또 휙 갖다 쓰고 그런 용도로 쓰는 냉동실 뭐 있나 한번 볼까요? 먹다가 잠깐 남은 낙지 이런 거, 내일 또 써야 되는 한 덩어리 남은 요거, 국물 낼 양지, 쓰다 남은 갑오징어 반쪽, 시금치 같은 거. 항상 시금치는 삶아서 물이 흥건한 상태로. 명란도 먹다 두 쪽 남았죠. 이런 건 여기다가 한쪽 남은 안심, 요거 내일이나 모레 카레 할 때 넣어야지, 뭐 요런 식으로 쓰는 거죠. 네. 굴 제일 싱싱할 때 그때 놔둔 이 굴 요거 딱 한 봉지 남아서 지금 이걸 굴국을 끓일까 아니면 굴 떡국을 해 먹을까 고민 중이. 항상 사두는 게 있어요. 미더덕. 저는 미더덕을 좀 좋아해요. 오만둥이 말고 미더덕. 칼국수 끓일 때, 뭐 아구찜 할 때, 해물탕 끓일 때 다섯 팩씩 싸주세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개, 세 개씩. 쓸 일이 정말 많아요. 음.
전 이걸 항상 사둬요. 베이컨을 김치찌개 끓이기용으로. 어차피 김치찌개 끓일 때 쓰기 때문에 냉동실로 바로 직행. 두 개 사놨어요. 김치찌개 베이컨으로 끓이면 얼마나 맛있는 줄 아세요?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고기 대신 얘 넣는 거예요. 김치 넣고 볶다가 물 붓고 멸치국물로 물 낸 곳에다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볶음 김치 할 때도 맛있어요. 이런 것도 좋잖아. 재첩국 이런 거 하나. 그럼 남편이 가끔 땡긴다고 그럴 때 이거 하나 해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디 갔을 때 귀하게 살 수 있으면 몇 봉지 사다 그냥 냉동실에 넣어두면 돼요. 오래 먹지 않게 막 스무 봉지, 열 봉지 이렇게 말고 조갯살도 이렇게 해두면 금방 녹거든요, 해물은. 그러면 파? 파하고 얘 하나 부쳐놓고 파전 한번 해먹을까? 그렇게 먹을 수 있잖아. 또 그걸 파전을 하려면, 파전을 하려면 또 무슨 재료를 사러 가. 어, 우리 못해, 못해, 못해. 얘는 코다리 찜해주려고 샀어요. 코다리 하나 샀어요. 이거 이번 주에 할 거예요. 이번 주에 할 아이들은 여기에 배치가 돼요. 이렇게 담아두면 끝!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근데 이곳은 많이 사두는 애들, 한 품목이 많은 애들 가시죠. 냉동실이 동굴 안에 있어요. 서랍식 냉동고 열어볼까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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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이렇게 서랍식으로 돼 있으니까 이거 봐. 이건 또 뭔 줄 알아? 정말 유명한 닭발집의 닭발이야. 닭발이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정갈하게도 싸놨지. 요거를 프라이팬에 딱 그냥 뭉근하게 어, 중불로 해서 놔두면 스르륵. 더울 때 또 맥주 한잔 하면서 이 닭발 먹는 이게 어, 대박이지. 이렇게 콩탕. 야채만 썰어 넣으면 고추장찌개. 이렇게 살면 돼요. 덥지 않게 맛있게. 그다음에 요리 국물이 되는 것들. 명란 너무 사랑하거든요. 이렇게 보관을 하니까 언제든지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laughs> 소세지도 가끔 먹고 싶잖아. 근데 사러 가려면 안 먹게 되잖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세지. 저 이런 것도 사다 먹어요, 우리 남편하고. 얼갈이랑 육개장이랑 같이 샀어. 섞어가지고 끓여가지고 밥 말아 먹으려고. 예. 이런 것도 하나 정도 이렇게 비상용으로 놔둬요. 아, 그럼 더운데. 여기는 강원도 가서 산 방건조. 제주도 은갈치를 좋은 가격일 때 사서 이렇게 놓고 갈치, 조림찌개 다 해먹고, 그다음에 얘는 그 유명한 도루묵을 말려서 놓은 거라 너무 귀해서 손님들 오면 구워가지고 불려서 조림해도 맛있어요. 요렇게 다 기억나실 만한 품목이죠. 수십 가지는 아니잖아요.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해두면 시장 보기가 훨씬 수월해요. 뭐 고기를 먹겠다면 고기만 좀 더 사오고 야채만 좀 사갖고 오면 다 해결이 되죠. 그래서 저는 냉장실에는 반찬 오늘 내일 먹을 그 몇 가지 외에는 다 물. 엊그저께 인스타에 올렸죠? 반찬 요거 세 개. 딱 세 개밖에 없어요. 그때그때 한 반찬 삼 일 정도 보관할 수 있는 냉동실. 콩우유, 그 다음에 장. 없어요. 그 다음에 과일? 없잖아. 실제로 없잖아. 철을 뛰어넘어서 먹을 수 있으려면 냉동실을 잘 이용하면 일 년 내내 먹고 싶은 걸 먹을 수 있는, 예, 그런 또 호사를 누릴 수가 있죠. 그죠? 자, What's in my 냉동실 <laughs> 어떠셨어요? 어, 나도 백하고 싶다. 나도. <laughs> 이렇게 그냥 더울 때 잘 먹고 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힘들지 않게, 어, 웃으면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번 주도 잘 보내시고 다음 주도 외롭지 않고 아프지 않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뵐게요. 우리 든든이 여러분들 한 주 동안 잘 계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